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 피싱 시뮬레이터인데 뭐 시작하는 화면부터 조금 기대가 되는데 좀 완성도가 높을 것 같죠? 피싱은 이제 낚시하기인데 낚시하는 걸로 이제 성장하는 얘기겠죠? 자기는 코디고 파크 잭슨에 어서 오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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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 영어 못 알아들어? No English, Korean please. Korean please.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화살표로 알려준다. 화살표. 헤헤. 화살표를 따라서 가면 아마 뭔가 진행이 되겠죠? 여긴 어디야? 오잉? 누구의 집이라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누구세요? 반갑구만. 새로운 얼굴이네. 제가 새로운 얼굴이라고요? 아저씨는 되게 흔하게 생기셨는데 몇 번 본 것 같아요. 넘어가요? 이제 이 마을에서 살아가려면 낚시를 잘해야 된다고 하고. 오케이 오케이. 물고기를 잡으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녕히 계세요. 야, 낚싯대 공짜로 받았다. 야, 개꿀. 야, 이제 낚싯대 공짜로 받았으니까 1번 누르면 되고. 근데 어디서 낚시하면 되는 거지? 그냥 아무데나 가서 하면 되나? 그냥 아무데나 가서 하면 되나봐. 이렇게 해갖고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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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 하단에 보면 맵도 있네. 뭐야? 클릭 클릭 클릭해서 파란 색깔 선에다가 맞춰야 되나봐요. 초록 색깔 선에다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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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언제 잡히는 거야 근데? 잡았다! 한 마리 잡았다. 뭐 잡았지 나? 이건 뭐야? 아, 많이 찾을 수 있는 뭐 물고기래요. 그렇구만. 조금 슬프네. 보트도 있어. 배를 타고 더 멀리 있는 곳도 나갈 수 있긴 하지만 저는 지금 아직 쪼렙이라서 보트를 타고 나갈 순 없나 봐요. 낚시를 아마 더 해야지 보트를 타고 나갈 수 있겠죠? 아, 여기 보트 파는 데도 있다. 아, 상점이 되게 많네. 근데 여기 맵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맵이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동물의 숲 같다고 해야 되나? 동물의 숲이라는 게임이랑 되게 그래픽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스타듀밸리에서도 낚시를 좀 이런 방식으로 하죠. 두 개 다 해본 당신, 당신은 바로 이 게임계의 용자입니다. 오! 이건 뭐지? 이거 참치 아니야, 참치? <gasps> 비싼 생선 잡은 것 같은데? 그리고 레벨업도 했어요. 아직 쪼렙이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레벨업 하는 게 어렵지는 않네요. 레벨업 하는 게 막 까다로운 게임들도 요즘에 로블록스에 되게 많이 생겨가지고. 알죠 알죠? 오케이. 뭐야 이거? 니모를 찾아서 나오는 물고기 아닌가? <laughs> 아, 걔랑 다르게 생겼나? 도리는 파란색이죠? 다른 애인가봐. 미안해요. 낚시가 그렇게 어렵진 않네. 뽀글뽀글하는 소리를 잘 들어야 되는 거 빼고 까다로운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슉슉 슉슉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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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번엔 뭐 잡을까? 좋은 생선이었으면 좋겠다. 뭐야 이거는? 아, 참치 맞네. 참치. 참치를 다 잡았는데 인벤토리가 너무 작아. 아, 인벤토리 다 차가지고 이거 물고기 어디에 가서 팔지? 여기 가서 팔면 되나? 저기요? 아, 물고기를 팔 수 있다. 얘한테 물고기를 파는 거구만. 얘한테 셀을 팔면은 이렇게 물고기 다 팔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맙구만. 나 내 물고기를 사줘서 아주 고마워. 돈이 147원 됐다. 오, 뭔가 진짜 프로 어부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 여기 가서 한 번 더 낚시하고 상점 좀 돌아다녀 볼까요? 뭐뭐 살 수 있는지 궁금하니까요. 오야, 엄청 멀리 나갔어요. 보셨어요?
오, 이거 낚싯대 휘어지는 거 봐. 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오, 보글보글했다. 오, 이거 1인칭으로 하니까 뭔가 이건 더 재밌는 것 같아. <laughs> 옆에 있는 사람 낚싯대 뭐야? 나무까지인데, 나무까지? 아, 역시 프로들의 낚싯대는 뭐가 달라도 다르구만. 나 아직 쪼렙인데. 나도 얼른 저런 병맛에 멋있고 이상한 낚싯대 가지고 싶다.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 호잇, 호잇. 오, 멀리도 간다, 멀리도 가. 와, 대박. 나 팔힘 장난 아닌가 봐. 오, 금방 잡혔어. 오, 뭐야 이거? 나 무슨 완전 그 도시어부 아니야, 도시어부? 도시어부 쵸쵸우의 삶. 오늘도 쵸쵸우는 낚싯대를 던지기만 해도 물고기가 숑숑 잡힙니다. 가히 천재라고 할 수 있는 실력이죠. 오, 대박. 오! 벌써 레벨이 4렙입니다. 오, 뭐야. 나 뭐지? 낚시에 재능 있나? 여러분, 저 유튜브 망하면은 어부하려고요. 낚시에 재능 있는 것 같아요. 하하. 간다 간다잉. 뭐야 얘? 내가 잡았던 앤가? 못 본 애 같기도 하고. 뭐지 얘는? 먹을 수도 있나? 아, 먹을 순 없어. <laughs> 아, 왜? 회로해서 먹으면 되잖아. 이거 뭐지? 트로피 쪽에. 아, 여기엔 퀘스트들이 또 있네요. 퀘스트들을 또 깨면은 여러가지 좋은 아이템들이나 돈 같은 걸 주네. 오, 해 뜨는 거 봐! 여러분, 해 뜨는 거 보이세요? 우와, 바다 봐! 뭐야 이거 녹조? 녹조 라떼? 뭐야, 아, 아니, 아니. 아니, 녹조 라떼가 아니라. 오, 바다 봐! 와, 아침 햇살! 여러분, 잠시 풍경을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이 저의 고독한 뒷모습을 바라보시죠. 두루두룬 둔 따란 두루두룬 딴딴. 외로운 여자의 뒷모습. 이것은 바로 가장의 무게를 짊어진 한 여자. 따다다단딴. 자, 이제 궁상 그만 떨고 빨리 가서 물고기 팔아서 돈 벌어가지고 좋은 낚싯대 장만을 해야겠어요. 어디 보자. 아직 4렙인데 뭐 한 10분 걸렸나? 한 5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레벨업 하는 거? 아주 쉽구만. 나도 이 정도라면은 금세 1억 정도는 벌 수 있는 낚시꾼이 되겠는데? 오케이, 야, 우선은 그 낚싯대 파는데 여긴가? 일로 와봐. 슉. 저기요. 오, 여기 낚싯대 파는 데 맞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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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낚싯대 좀 사고 싶은데요. 낚싯대 있나요? 어디 보자. 아, 여긴 낚싯대 업그레이드 하는 데고 창들도 살 수 있네. 창은 근데 뭐에 필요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에 보면은 다른 스페셜 아이템들 같은 것도 있고, 은근 여기 맵을 탐방할 수 있나봐요. 릴 스피드, 이거 중요한 것 같아. 왜냐면 이거 끌어당기는 스피드가 조금 느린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지? 아, 무게 견디는 거랑 이거는 후크. 이건 빨리 잡히게 해주는 건가? 오케이, 업그레이드. 오, 낚싯대 업그레이드 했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 낚싯대 업그레이드까지 완벽하게 했고. 오, 벌써 아침이야. 밤낚시라고 그 어디에서 들었어, 나도. 알죠, 알죠? 오케이, 오케이. 업그레이드까지 했는데 과연 얼마나 빨리 잡힐까? 그래도 아까 전보다는 빨리 잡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내 착각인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 나도 얼른 배 타고 나가가지고 바다 낚시하고 싶다. 바닷가 가서 이제 낚시하면은 진짜 상어 같은 것도 나오고 고래 같은 것도 잡을 수 있겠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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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저 레벨 5렙 됐어요. 레벨업 자체는 빠르구만. 배 타고 나가서 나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저 쪼렙. 아, 낚싯대도 그냥 나무 낚싯대 이런 느낌인데? 부럽다. 나도 빨리 돈 많이 벌어서 아이템 많이 얻어가지고 좋은 아이템 살 거야. 오! 여러분 벌써 6렙이 됐는데 여기 인벤토리에 보이세요? 청새치 잡아서 청새치. 와, 대박. 청새치까지 여기서 잡힐 줄 몰랐네. 좀 바보 청새치인가봐. <laughs> 아니면 내가 낚시를 욜라리 잘하는 거겠지? 벌써 6렙. 오! 7렙! 한 8렙까지 찍어볼까? 돈이 지금 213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벤토리를 조금 늘리고 싶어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1, 2, 3, 4, 5, 6까지밖에 없어. 그래도 한 10까지 돼야지 낚시를 많이 하고 지상에 올라가서 한 번에 팔고 이렇게 해서 돈을 많이 벌 텐데, 가방을 업그레이드 하는 곳은 어디지? 이따 이거까지만 한번 해보고 가방 업그레이드 하는 곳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나저나 이 청새치? 저거는 얼마에 팔 수 있을까? 100원은 하지 않을까요? 100원은 할 것 같은데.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오케이, 잡았고요. 좋아, 좋아, 좋아. 가서 팔아볼까? 저기 뿅. 오케이, 팔기. 245원? 와, 대박. 물고기 5마리 파는 것보다 제가 훨씬 돈 많이 줘요. 대박인데 진짜? 야, 다른 상점 어디있어? 다른 상점. 야, 잠깐만. 여기가 낚시 상점이고 저기는 뭐 하는 곳일까요? 아쿠아리움? 아쿠아리움이 있네? 한번 들어가 볼까? 에? 여기가 내 아쿠아리움이야? 뭐 하는 곳인데? 아무것도 없네. 아쿠아리움에 아무것도 없어. 여기도 제가 이제 물고기를 잡아서 여기에다가 저장하는 걸까요? 아마도? 좀 수집같이 하는 건가 봐요. 요거는 피싱 샵도 있고 보트 샵도 있고. 잠깐만, 나 근데 창이 생겼어. 이거 창 뭐지? 이거 창으로도 물고기 잡을 수 있나봐요. 아니면 뭐 PVP 같은 거라도 있나? 유저들끼리 막 싸우는 그런 거? 우선 뭐 돈이 조금 생겼으니까 여기 가가지고 업그레이드 좀 할까? 낚싯대 업그레이드. 여기 창도 있고. 창 안 사도 되나? 아, 여기 백팩 있다. 근데 1,300원? <gasps> 짱 비싸. 대박. 너무 비싸요. 어쩔 수 없지. 릴 스피드 우선 업그레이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60원 남았네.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하고 밖으로 나가서 다시 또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느덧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시간이 많이 지났어. 달 뜬 거 보이세요, 여기? 감성 죽인다. 감성 풍경. 오케이, 뽀글뽀글. 여기 바닥을 잘 보면 물고기 그림자가 좀 보인다? 그쵸? 보이죠? 보이죠? 보신 분들은 보셨겠죠? 내가 잡을 물고기를 좀 미리 예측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서, 뭐야. 저 보트 <laughs> 탄 사람이 나한테 야, 타! 이러는 것 같은데? <laughs> 야, 타! 빵빵! 이렇게 하는데? 불도 켜는데? 대박. 어허. 가서 타도 되나? 안 되겠지요? 이게 바다에 나가가지고 수영도 치고 그럴 수 있나봐요. 이거 타볼까, 나도? 오, 뭐야! 얘가 태워줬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다른 사람 배 타면은 나도 배 낚시 갈 수 있구나. 야, 근데 줄이 너무 길어졌는데? 저기서 낚시하는데 물고기 지금 <laughs> 배 뒤에 끌려오는 거 보이세요, 여기? <laughs> 아이고, 불쌍한 물고기. 와, 나 21렙, 24렙 애들이랑 같이 낚시를 떠나네. 야, 나 성공했네. 아주 그냥. 배 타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거지, 근데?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잡혀? <laughs> 여러분! <laughs> 안 잡혀요, 물고기가. 배 때문에. 잡혔나? 어? 잡혔어? 뭐야, 이건? 아! 내가 레벨 10이 안 돼서, 레벨 10이 안 돼서 저기 못 들어가. 아이고, 여기 이 사람들은 21렙 돼가지고 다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인데 내가 레벨 10이 안 돼가지고 못 들어오네. 아, 나 진짜. 뭐야, 되게 신기한 거 잡았어. 바다에 오니까 되게 신기한 거 잡았네요. 아, 근데 이분들 누구길래 나를 배에 태워준 거지? 겁나 착하네. 감사합니다요. 이 은혜는 언젠가 다시 만날 일이 있다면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여러분 저기 보이세요? 야, 잠깐만, 너 뭐야? 무슨 괴물 같은 게 있어요. 어? 야, 상어다, 상어. 아, 이거 창 던져서 공격해줘야 돼, 공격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휴, 큰일 날 뻔했구만. 아, 착해, 착해. 역시 낚시꾼들끼리 이렇게 돕고 이러는 모습 보니까 아주 감동적이구만. 나도 빨리 배랑 이런 거 사서 쪼렙 벗어났으면 좋겠다. 제가 지금 아직 돈도 없어요. 야, 뭐냐? 오, 니모다! <laughs> 여러분, 제가 니모를 잡았어요. 야, 니모야, 니네 아버지가 니 찾으러 오지 않았니? 이렇게 바로 니모를 찾아서가 시작되거든요. 내가 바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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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저기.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공포게임 됐어! 야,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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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잠깐만 기다려봐. 나도 저 돌고래랑 싸울 수 있어. 와! 얘 내 머리 위로 지나갔어. 어떡해! 야, 이거 갑자기 공포게임 됐잖아요. 이거 어떡할 거야? 어휴, 어이구, 이거 막 다 때린다. 아, 무서워. 난 도망쳐야겠다. 아직 쪼렙이라 내 창은 아파하지도 않아. 와, 살려주세요! 아! 아! 위! 아, 왜? <laughs> 왜? 구조됐나? 고래인지 상어인지. 그것은 바로 고래상어다. 아, 여튼 고래상어! 쟤 겁나 세! 어떡해요? 야, 우선 물고기부터 팔자. 와. 얘는 26원, 얘는 32원. 야, 니모 겁나 비싸. 니모 잡을만해. <laughs> 니모 100원이나 주는데? 야, 앞으로도 니모 많이 잡아가지고. 니모 아버지 죄송합니다요. 그래도 제가 먹고 살아야 돼서요. 저도 거의 400원이나 모았는데? 이게 빨리 가서 이 낚싯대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낚싯대 업그레이드. 어디 보자. 릴 스피드를 올리자. 오케이. 더 이상 업그레이드는 안 되는구만. 아, 아까 그 니모 팔지 말고 거기에다가 한번 사볼 걸 그랬어요. 그 아쿠아리움에다가 한번 보관해 볼 걸 그랬어요. 다음에 잡아보는 건 한번 아쿠아리움에 한번 넣어볼게요, 제가. 야, 그래도 나 무슨 일이냐. 고래 사냥도 하고. 야, 출세했네, 쵸쵸우. 오, 야, 청새치다, 청새치. 그림자가 딱 청새치인데? 이야, 비싼 물고기. 대박.
쇼쇼쇼 쇼쇼쇼 이렇게 잡아줍니다. 역시 그래도 밤에 낚시하는 게 왠지 모르겠는데 되게 비싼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오, 얘 뭔가, 얘 달라! 얘 뭔가 달라! 얘 뭔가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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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얘 비싼 물고기다. 최소 참치다. 최소 참치. 이야, 참치 맞았죠? 야, 나 심지어 9레벨 됐어. 이야, 9렙 되면서 어우, 명칭도 바뀌었어. 이제 나 어부래, 어부. 대박, 멋있구만. 얘 팔고 얘 팔고. 이거 얘 아쿠아리움 한번 데리고 가보자. 쟤 팔면은 한 번에 200원 넘게 벌기는 하는데 한번 들어가서 Edit fish tank. 오, 대박! 아, 아쿠아리움을 이거 꾸밀 수 있구나. 물고기. 들어갔어! 아, 이렇게 잡아온 물고기를, 아, 여기 이제 꾸미기로 들어가면은 할 수 있네요. 야, 근데 얘 너무 허전해 보이지 않냐? 얘 풀 좀 심어줘야겠다. 오, 얘 풍성풍성한 애로 심어주자. 풍성한 풍성풍성. 너무 대머리 같으면 그렇잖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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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모겔 분들이 화내시겠네. 제 시청자분들 중에 혹시 탈모겔이신 분들은 없으시죠? 혹시 있으시다면 용서해주세요. 이거 나무 같은 것도 심고. 야, 나 돈이 없어. 진짜 서럽다. 야, 아쿠아리움 좀 꾸몄다고 빈털터리 되고. 야, 이거 쪼렘 낚시꾼이 이거 서러워서 살겠나? 와, 대박. 해 뜬 거 봐. 맵이 진짜 너무 귀여워. 또 아침에 하는 낚시. 여긴 또 새로운 구역에서 한번 낚시해보는 건데. 어이구, 어이구, 뭐야? 아, 도망쳤대. 응? 도망친 건 또 처음인데? 도망친 건 본 적 없는데. 도망칠 수도 있구나, 물고기들이. 내 레벨에는 아직 못 잡는 애였나? 그럴 수도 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어리 잡았고. 이번에 잡은 애들은 아쿠아리움에 넣어보자. 한 마리씩, 개체당 한 마리씩 해서 아쿠아리움에다 전시하는 거지. 내가 이런 애들을 잡았다, 이런 느낌으로. 슉슉슉 슉슉슉. 오! 야, 이거 분위기 진짜 좋다. 근데 뭔가 되게 힐링 게임 같아요. 엄청 내가 좋아하는 게임 느낌? 응? 얘 만만치 않은 녀석인데? 조금 이게 다른데? 이거 검은 색깔 바 움직이는 게 조금 다른데? 클릭 많이 해야 되는 앤데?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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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포기해, 포기해, 포기해. 물고기찡. 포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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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해. 아, 뭐야! 아, 도망쳤어! 씨. 아, 나. 아, 이 자식. 포기하지 않는 대단한 녀석인데? <laughs> 고래였나 설마? 야, 근데 낚싯대로 고래나 상어 같은 애들도 잡을 수 있을까요? 잡으면 진짜 대박인데. 슈슈. 야, 또 정어리네. 아, 나 이거 정어리밖에 안 나와. 여기 자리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야, 이번까지만 한번 잡아보자. 어, 뭐지? 쟤 참치 같은데? 그림자가 딱 참치인데? 바다 밑에 있는? 파닥파닥 파닥파닥. 그래, 소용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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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한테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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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용없어. 오케이. 야, 이제 아쿠아리움에 가서 한번 전시해보도록 할게요. 어디냐? 여기 있다.
히히. 여기에 얘랑 그 다음에 정어리찡이랑 그 다음에 여기 참치찡이랑 이렇게 넣어주자. 어딨지 얘네들? 어, 여기 <laughs> 참치찡! 청새치찡! 겁나 귀여워 여러분. 정어리도 있어, 정어리. 아, 근데 정어리 너무 조그만해서 외로워 보이는데? 한 마리 더 넣어줄까요 여러분? 무슨 한 마리 더 넣어. 얘 팔아야 돼. 저희 돈 벌어야 돼요. <laughs> 피도 눈물도 없는 쵸쵸우. 여러분, 이렇게 낚시꾼 시뮬레이터였고요. 은근 게임 완성도가 엄청 높고 무엇보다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되게 힐링 게임 범주에 속하는 것 같은데 저는 재밌어서 이거 녹화 끝나고 조금 더 놀다 가려고요. <laughs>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